2월 12일 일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 목표가 있다면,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목표가 있다면, 그리고 자기가 바른 길로 들어섰다는 확신만 있다면 남들이 뛰어가든 날아가든 자신이 택한 길을 따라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어느 나이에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시작의 일을 끝까지 했느냐이다. 진실로 지혜롭고 현명한 자는, 진실로 조화로운 사람은 어느 것도 거부하지 않는다. 만일 길에 바위가 놓여 있다 해도 그것을 거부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것을 디딤돌로 사용하려 한다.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목표가 있다면. 한비야님의 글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